폭풍 속의 평안. 우리는 폭풍우 몰아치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 경량과 깨어진 인간관계의 광풍과 일터의 압박감과 힘든 상황에 둘러싸여 있다. 불안과 낙심과 고통에 시달려 기진맥진한다. 때로는 허리케인에 직면하여 모든 것이 암담한 때도 있다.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고 싶다. 그러나 폭우와 돌풍이 잦아들지 않아 우리가 소망을 잃는다. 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안식할 수 있다는 약속을 바라본다. 그분은 우리의 피난처요 은신처이다. 우리의 요새요 우리를 막아주는 방패이시다. 참된 평안을 찾을 수 있는 조용한 항구이시다. 삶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스러울 때 우리는 그분이 삶을 온전히 주관하심을 알므로써 안심할 수 있다. 그분이 우리에게 당부하는 것은 상황에 대한 이해가 아니다. 다만 그분을 의뢰하는 것을 당부하실 뿐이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리니. 시편 91편 1절에서 2절.